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나나입니다. 오늘은 저번에 제가 동생의 골탕 먹였죠? <laughs> 그 복수가 저에게 다시 찾아온다더니. 아. 근데 제가 한 번 했으니 또 안 당할 수도 없고, 그래서 오늘 지옥으로 가는 길을 여러분과 함께 걷겠습니다. <coughs> 아, 으, 으. 그래도 마크에서는 무한으로 살 수 있으니까요. 제가 한번 당해주죠. 저희 동생이 어, 워낙 그래가지고 뭐, 어, 네. 한번 당해주고 오겠습니다.
뭐야, 나,
어?
안 돼, 누나 생존이네. 나, 잠시만. 나나나. 나나나 왔고.
네.
나나나, 끼고,
저기요, 근데 비 와요.
어, 게임 모드 어떻게 치는 거지?
제가 쳐드릴까요?
삥.
그렇게 치면 안 돼요. 자, 잠시만요. 자, 여러분 됐네요. 근데 뭐죠?
아, 일단 일로 와. 여기 다이아가 있네. 걸어봐.
내가 이럴 줄 알았어. 근데 전 그렇게 화내지 않습니다. 오늘 저는 복수를 당하러 왔으니까요.
어, 나 왜 이래. 아, 아파.
아우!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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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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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나는 왜 죽어?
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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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어, 여기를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.
이건 뭐지?
응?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잠시만. 내가 하나인데도, 어, 네 개였네? 일로 와. 여기에서, 어, 누가 뭐지? 어쨌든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뭐야 이게? 떨어지면 안 되잖아.
일로 와, 일로 와.
아, 이거 뭔지 알겠다.
기대하세요!
와, 쑥 날아가네. 한 번만 더 리플레이 해주실래요? 제가 제대로 못 봤거든요.
누나, 나도 한 번만 해보면 안 돼? <laughs>
한 번만 더 리플레이 해주실래요?
나도 한 번만 해보면 안 돼? 오케이. 쳐.
네.
지.
아, 여러분 제대로 보셨나요?
누나, 나도 해줘.
알았어. 너도 한번 당해봐라.
여기.
어디다 놔?
어? 여기, 여기, 여기 피스톤 위에다가 놓으면 돼요.
<laughs>
이런 거구나.
다음은 아니겠죠?
다음은, 일로 오세요.
네.
저건 마지막에 해야지 엄청난 겁니다.
근데 저거 진짜 뭘까?
일로 와. 들어가. 들어가서 불이 켜지게 해, 거기.
응.
아.
<laughs> 그래서 이거 조금 맨 마지막에 한 거야. 그리고 엄청나게 마지막.
야, 저것도 엄청 대빵 터지는 거겠지.
아닌데? 엄청 달라. 레버에 당기세요.
왜지? 흙폭탄 터트리면 흙이 쳐져요? 뭔 소리죠?
흙이 나올 거야. 아니, 가까이 있어야지.
으아!
그래서 내가 이걸 제일 마지막에. <laughs> 난 복수심이 강하다. 뭐야 이거.
아! 그냥 뿅.